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입가에 미소를 선사할 특별한 아이스크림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름하여 캄보디아 친환경 농장의 무공해 Eco Morning Star 아이스 망고바. 이름만 들어도 벌써 침이 고이시죠? 캄보디아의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자란 달콤한 망고로 만든 아이스크림이라니. 상상만 해도 황홀한데요. 근데 그냥 망고 아이스크림이 아니라는 거. 캄보디아 친환경 농장에서 농약 걱정 없이 정성껏 키운 망고로 만들었대요. 게다가 아이스 망고바는 무려 무공해. 믿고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 아이스크림의 매력 좀 더 자세히 파헤쳐 볼까요? 첫 번째 매력, 캄보디아 망고의 환상적인 달콤함. 한입 베어 무는 순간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함에 정신이 번쩍. 잊고 있던 행복을 되찾는 기분일 거예요. 망고 특유의 풍부한 과즙과 향긋함은 덤이랍니다. 두 번째 매력, 건강까지 챙기는 착한 아이스크림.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한 망고로 만들었으니 안심하고 드세요. 아이들 간식으로도 어른들 디저트로도 안성맞춤이죠. 세 번째 매력, 시원함 그 자체. 더운 날씨에 지쳐 있다면 이 아이스 망고바 한 입으로 더위를 싹 날려버리세요. 짜릿한 시원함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어떠세요? 지금 당장 아이스 망고바를 맛보고 싶지 않나요? 캄보디아 친환경 농장의 무공해 아이스 망고바. 오늘 여러분의 하루에 달콤한 행복을 더해보세요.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 morningstar24.com에 있습니다.